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14절에서 23절까지이며 제목은 마지막 때의 환난입니다. 중국 남송시대의 시인인 양만리가 월계꽃의 생명력을 찬미하며 지은 낙전월계라는 시에 화무십일홍이라는 시계가 나옵니다. 이 말은 열흘 동안 계속하여 붉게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꽃이 없다는 뜻인데, 일반적으로는 젊음이나 권력이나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즉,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는 죽음이라는 이 세상에서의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죽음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있지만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죽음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막상 죽음이 임박하면 그동안의 삶에 대한 후회와 아쉬움으로 아무런 준비 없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인간의 삶이 허무하다는 말은 아닙니다. 가끔 허무주의에 빠져 삶을 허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허무주의에 빠지는 이유는 죽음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죽음은 이 땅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의 마지막인 동시에 영원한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의 우리 삶의 여정은 그 영원한 새로운 천국에서의 삶을 준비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천국의 삶을 준비하는 이 땅에서의 삶이 유한하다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고 살아간다면 순간순간이 너무도 소중하여 주어진 삶을 더욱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죽음을 준비하는 삶이며 이보다 더 의미 있는 삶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주제는 이 세상의 종말에 일어날 대환란에 관한 예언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멸망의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 말씀은 이단자들이 즐겨 사용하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그들은 멸망의 가증한 것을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지금이 바로 그때라고 주장하며 불안을 조성하고 자신들만이 피난처라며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멸망의 가증한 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이 어떤 맥락에서 나온 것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본문은 13장 1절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성전에서 나갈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한 질문에서부터 시작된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화려함을 보고 제자들이 그 성전 건물이 어떠하냐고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성전의 타락한 내적인 모습은 보지 못하고 화려한 외형적 모습에 매료된 제자들을 질책하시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고 예언하셨습니다. 그런 후에 감람산에서 제자들이 그때가 언제이며 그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 어떤 징조가 있을 것인지에 대하여 질문했고 예수님은 그때의 징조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말씀에 이어 그때에 있을 대환란에 관한 예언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1차적으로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일에 대한 징조를 말씀하시는 것인데, 그것은 AD 70년에 발생할 예루살렘 함락과 함께 성전의 무너짐과 그때 이스라엘이 겪게 될 어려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세상 종말에 발생할 대환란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는 이 말씀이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하나님이 600여 년 전에 선지자 다니엘을 통하여 주신 예언을 예수님이 인용한 것입니다. 그 본문은 다니엘서 9장 27절, 11장 31절, 12장 11절 등입니다. 다니엘서 본문은 시간 관계상 다 살펴볼 수 없지만 다니엘서에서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는 이 사건은 BC 168년에 시리아 왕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강력한 헬라화 정책을 추진하면서 행해졌던 일입니다.
그가 유대인들의 충성을 강요하며 군대를 데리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고 그곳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번제단에 부정한 짐승인 돼지의 피를 뿌리며 제사를 드렸는데 이것으로 다니엘서 예언은 성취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예언을 다시 인용하여 장차 일어날 사건에 대하여 예언하셨는데 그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AD 70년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서 완전히 무너짐으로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질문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고 하신 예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세상 종말과 연결시켜 볼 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멸망의 가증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해야 할 교회에서 변질된 복음이 선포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새로운 성전인 성도가 내적으로 의지하려는 마음의 우상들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는 하나님께만 제사가 드려져야 하는 것처럼 교회에서는 오직 주님의 복음만이 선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성전인 성도의 마음에는 언제나 말씀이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할 멸망의 징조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들을 보면 귀하게 복음을 선포하며 성도를 양육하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가끔 변질된 복음이 선포되는 교회도 있음이 사실입니다. 마치 믿음이 구원을 위한 것이 아니라 현세의 복과 인간의 이기적인 탐욕을 채우는 수단인 것처럼 축복만을 선포하며 가르쳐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대상을 주님이 아닌 맘몬의 신으로 대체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멸망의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항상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 기도하여 분별의 영을 구하고 내 속에 남아있는 멸망에 가증한 것들을 과감하게 버려서 환난의 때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가라고 하셨는데 문자적으로는 유대의 산지에는 동굴이 많아 전쟁과 같은 위기 상황에서 피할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13장의 문맥에서 산과 대조되는 개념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므로 이 산은 지금 예수님이 계시는 곳으로서의 감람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인생의 환난이 닥칠 때에 우리가 피할 곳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 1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당시 유대의 집 지붕은 대부분 평평한 옥상으로 만들어져서 기도를 하거나 휴식을 취하기에 알맞은 장소였습니다. 그리고 농부들이 낮 동안 일할 때에는 더위 때문에 겉옷을 입지 않고 집에 두고 오거나 가까운 곳에 벗어두는 것이 보통인데 밤낮의 일교차가 심한 팔레스틴에서의 겉옷은 낮에는 햇빛을 가리고 밤에는 추위를 막는 아주 중요한 필수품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집에 있는 어떤 것도 가지러 가지 말며 생명과도 같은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가지러 갔다가 도망할 기회를 놓쳐 생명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뒤를 돌이키다가 기회를 놓쳐 멸망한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롯의 아내입니다. 창세기 19장 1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을 면하라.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임박했을 때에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천사가 롯과 그의 가족에게 속히 도망하라고 재촉한 말씀입니다. 불행하게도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 뒤를 돌아보다가 그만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성경에서 그녀가 뒤를 돌아본 이유는 설명하지는 않았지만 소돔과 고모라의 화려한 삶과 집에 두고 온 재물 등 세속적인 것들에 미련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19장과 누가복음 18장에 등장하는 유대인 관리인 부자 청년은 자신의 재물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여 영생을 얻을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이러한 의미로 볼 때 본문은 중요한 물건마저 가져올 틈이 없는 급박한 상황을 표현한 것이지만 환난의 때에 성도의 삶의 자세를 교훈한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미처 산으로 피하지 못한 자들은 지붕에서 내려가지 말고 그곳에서 기도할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들에 미련을 두지 말고 체면과 합리화의 그것에 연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가 지켜야 할 합당한 삶의 태도입니다. 17절부터 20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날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오늘 자기가 택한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셨느니라. 태의 열매는 여호와의 상급이라고 했는데 그 큰 복인 임신을 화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거동이 불편한 자들에게 더욱 위험하다는 것을 표현한 것인데 시한부 종말론자들 중에는 이것을 문자적으로 적용하여 곧 종말이 오기 때문에 임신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아이를 뱄다는 것은 아직 해산하지 못했다는 것으로 이것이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바는 구원의 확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젖먹이는 아직도 충분히 양육되지 못하여 양육이 필요한 상태를 상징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즉 이 말씀은 환난의 때에는 구원의 확신이 없거나 충분히 완성되지 못한 자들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말씀을 마태복음 24장 20절에서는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겨울은 팔레스틴의 특성상 비가 많이 오는 우기이므로 추위와 많은 비 때문에 사람들이 이동하기가 불편하고 양식을 구하기도 어려웠으며 안식일은 유대인의 규례에 의하면 5리 이상 여행이 허용되지 않으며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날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에피파네스가 바로 이러한 규례를 알고 안식일에 침공했기 때문에 도망가지 못한 많은 유대인들이 살육을 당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환난을 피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태초로부터 시작된 모든 우주의 역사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비의 하나님은 그 상황이 최악의 조건이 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환난을 만났습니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환난의 날들은 변하여 은혜의 날이 될 것입니다. 환난의 날의 모든 육체는 구원을 얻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택하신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여 주셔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아래와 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은 환난의 날에도 피할 길이 있음을 믿으시고 비록 이 순간이 환난의 순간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랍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여기서 주님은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5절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며 잘못된 가르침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키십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초림 때와는 달리 시간과 공간의 범주에 속해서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성경 두 곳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먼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7절 8절입니다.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라. 다음은 요한계시록 1장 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는 승천하실 때의 모습으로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 임하심으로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는 소문은 그 자체가 거짓입니다. 그런데도 다가오는 환난이 너무 힘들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줄 방법을 제시해 주는 사람이 있다면 믿음도 팽개치고 다가가서 미혹에 빠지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인간의 연약함을 아는 마귀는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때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믿는 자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이런 연유에서 예수님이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아무리 마귀의 시험이 집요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지 않으시며 결코 성도를 넘어뜨릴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택함을 받는 성도는 마귀의 미혹이 심하면 심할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지켜야 하는데 이것이 죽음을 준비하는 가장 아름다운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세상에 대한 미련과 집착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열심입니다. 하나님은 엄청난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그런 소망과 열심이 있는 성도를 위하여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그 소망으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남기는 아름다운 인생 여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